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
뉴스데일리베스트 시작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 피청구인 박근혜를 파면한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던 이 순간 여러분 모두 생생히 기억하고 계시죠? 2017년 3월 10일 11시 21분 이정미 헌법재판소장 권한대행은 피청구인 대통령 박근혜를 파면한다라는 주문을 낭독했습니다. 그 순간 대한민국 어딘가에서는 환호성이 터졌고 또 그 순간 대한민국 어딘가에서는 울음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렇게 대통령은 헌정사상 처음으로 권좌에서 물러나야 했죠. 그런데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을 고대했던 사람들에게도 그날 이정미 헌법재판소장이 읽어내려간 선고문에 대한 불만이 하나도 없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바람대로 대통령은 파면됐지만 불만이 딱 한 가지가 있었는데 그게 바로 세월호 관련이었습니다. 이른바 세월호 7시간과 관련된 생명보호 의무 위반이 탄핵 사유에 포함되지 않았기 때문이죠. 헌법재판소는 대통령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의무는 헌법적 의무에 해당하지만 헌법을 수호해야 할 의무와는 달리 규범적으로 그 이행이 관철될 수 있는 성격의 의무가 아니므로 원칙적으로 사법적 판단의 대상이 되기는 어렵다라고 판단했습니다. 즉 성실의 개념은 상대적이고 추상적이기 때문에 성실한 직책 수행 의무와 같은 추상적 의무 규정의 위반을 이유로 탄핵하는 것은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대통령의 탄핵을 바랬던 이들에게는 이 점이 그렇게도 그렇게도 불만이었나 봅니다. 당시 이들이 세월호 건도 탄핵 사유에 포함되어야 한다는 주장의 근거는 국가공무원법 제56조였는데요. 이 법은 이렇게 명시하고 있습니다. 모든 공무원은 직무를 수행할 때 법령을 준수하며 성실히 직무를 수행하여야 하고 그 의무를 위반하였을 때는 징계 처분을 받게 된다. 즉 국가공무원법은 대통령을 포함한 모든 공무원에게 동일하게 적용돼야 하는데 또 대통령은 예외에 해당한다는 규정도 없는데 다른 공무원들에게는 징계 사유가 되는 행위를 왜 박근혜 대통령에게만 징계 책임을 면제해 준 거냐라는 게 그들의 불만이었던 거죠. 하지만 모든 헌법재판관들이 같은 목소리를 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김이수, 이진성 재판관은 보충 의견을 통해 다수의 국민의 생명과 안전 등의 중대한 위해가 가해질 가능성이 있거나 가해지고 있는 국가 위기 상황이 발생한 경우에 국가 원수인 대통령은 국가 위기 상황에 대한 시의적절한 조치를 취하여 국민을 보호할 구체적 직위 의무를 부담한다고 전제한 후 대통령에게 구체적인 직위 의무가 부여된 경우에는 대통령의 성실한 직책 수행 의무는 법적인 의무이고 그 불이행은 사법심사의 대상이 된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법심사의 대상이 된다고 밝혔습니다. 자, 이 말인 즉슨 박 대통령이 성실 직책 수행 의무를 위반했다고 본 것입니다. 그 이후로도 세월호 유가족들을 비롯한 특정 성향의 사람들은 틈만 나면 세월호 7시간 운운하며 마치 박근혜 대통령이 그날 죽어가는 학생들을 고의적으로 방치한 것처럼 몰아갔습니다. 그리고 세월이 흐른 지금 다시 그때와 비슷한 공방이 벌어지고 있죠. 박근혜의 세월호 7시간, 그리고 문재인의 서해 공무원 피습 사건 10시간. 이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북한이 해양수산부 공무원 이모 씨를 사살한 뒤 시신을 훼손한 사건과 관련해 심야 관계장관회의가 소집되는 긴박한 상황에서도 약 10시간 동안 문재인에겐 관련 내용이 보고되지 않았다는 청와대의 발표가 세월호 당일을 연상시킨다는 것인데, 처음에 이들의 방어 논리는 이랬습니다. 첫째, 첩보의 신빙성을 검증하는 시간이 필요했다. 둘째, 시간상으로 새벽이었다. 즉, 업무 시간이 아니라 대통령을 깨우기 곤란했다는 거죠. 그리고 급기야 여권 핵심 인사의 입에서는 떠내려갔든 월북했든 피살이 어떻게 정권 책임인가 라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그러자 야당에서는 헌재가 박근혜 대통령 탄핵 판결 당시 세월호 사태에서 직책수행 의무를 저버렸다고 판단함에 따라 문재인에게도 같은 기준이 적용돼야 한다는 주장이 공식적인 자리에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국회 법사위 소속 유상범 국민의힘 의원은 헌법재판소 국정감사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통령은 국민의 생명 안전과 관련한 위험을 방지하기 위한 직위 의무가 있다. 대통령의 성실직책 수행 의무는 과거 박근혜 전 대통령을 대상으로 한 헌재 결정에 나온 내용이다. 헌재 해수부 공무원이 바다의 표류 중에 북한군에게 총살당하고 시신이 불태워졌는데 우리 국민의 생명과 안전에 위험을 가하는 사안이었다. 대통령 직위 의무가 발생하는 상황이 아니냐, 이렇게 말입니다. 그때 세월호를 집요하게 물고 늘어졌던 세력들의 논리가 고스란히 부메랑이 되어 그들에게 돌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혹시 기억하고 계십니까? 지난해 5월 헝가리 유람선 사고 당시 우리나라는 새벽 시간이었고 무려 거리가 8,154km였습니다. 그런데도 사고 발생 4시간 만에 문재인은 국가안보실장에게 보고받고 구조를 직접 지시했습니다. 그런 면에서 문재인이 강조했던 말이 가장 중요한 건 속도다라는 말이었습니다. 또 이런 일도 있었죠. 2017년 12월 인천 영흥도 앞바다 낚싯배 침몰 사고 당시 문재인은 두 차례 전화보고와 한 차례의 서면 보고를 받고 구조에 최선을 다하라 라고 지시한 뒤 오전 9시 25분 위기관리센터까지 방문했습니다.
그것도 모자라 얼마 후 열린 수석보좌관 회의 자리에선 회의를 진행하기에 앞서 인천 영흥도 낚시배 전복사고 희생자를 추모하는 묵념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북한과 관련한 사건에 대해서 무려 대면 보고 이후 125시간 만에 메시지를 내놨고, 그 메시지마저 이번 사건을 계기로 대화와 협력의 기회를 만들고 남북관계를 진전시키는 계기로 반전되길 기대한다 라는 이해할 수 없는 메시지를 내놨습니다. 그러더니 피습된 공무원의 아들의 편지가 공개가 되자 아프냐? 나도 아프다 라는 식의 반응을 내놓더니 급기야 이틀 만에 종전선언은 한반도 평화의 시작이라며 또 그 지긋지긋한 종전선언을 언급했습니다. 이는 용기를 내 편지를 쓴 피격 공무원 아들에 대한 2차 가해이자 무시가 아니고 또 무엇이겠습니까? 종전선언을 위해선 우리 국민 하나쯤은 바다에서 무참히 살해돼도 괜찮다는 말입니까? 희대의 강간범 조두순과 희대의 살인마 고유정도 사과 한마디면 모두 용서할 수 있다는 그런 말입니까? 우리 국민이 북한군의 총에 맞아 피살된 직후에 종전선언을 추진하는 게 여러분 눈에는 정상적인 사람으로 보이십니까? 정상국가의 정상적 국군 통수권자라면 김정은 정권이 나쁜 짓을 하면 반드시 대가를 치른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도록 엄중한 조치를 취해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미안하다는 한마디에 살랑살랑 꼬리를 흔들며 미소를 보일 때가 아니라 화를 내며 응당한 책임을 물어야 할 때란 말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 당시 소수의 헌법재판관의 보충 의견은 비록 세월호 7시간과 관련한 생명보호 의무 위반이 탄핵 사유에 해당한다고 볼 수는 없지만 판결문의 피청구인 성실한 직책수행 의무 위반을 지적하는 이유를 다음과 같이 밝히고 있습니다. 앞으로 국민 다수의 지지로 당선된 대통령들이 그 직책을 수행할 것이다. 국가 최고 지도자가 국가 위기 상황에서 직무를 불성실하게 수행하여도 무방하다는 그릇된 인식이 우리의 유산으로 남겨져서는 안 된다. 대통령의 불성실 때문에 수많은 국민의 생명이 상실되고 안전이 위협받아 이 나라의 앞날과 국민의 가슴이 무너져 내리는 불행한 일이 반복돼서는 안 되므로 우리는 피청구인의 성실한 직책수행 의무 위반을 지적하는 것이다. 이렇게 소수 의견을 내고 헌법재판소장 지명을 받은 김이수 당시 헌법재판관은 지금도 문재인 면전에 이런 말을 할 수 있는지 궁금해집니다.